오늘의 미 전국 한인 밀집 지역 뉴스입니다. 먼저 미국 내 주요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TRUMP 전 대통령 시절이던 2017년 유네스코에서 탈퇴했던 미국이 5년 만에 다시 유네스코 회원국이 됐습니다. 오늘 파리에서 열린 미국의 194번째 유네스코 회원국 가입식에는 조 바이든 미 대통령의 부인 질 바이든 여사가 참석했습니다. 신용등급이 강등된 미국 정크론 규모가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3년 만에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변동금리를 채택한 정크론을 일으킨 고위험 기업들의 차입 비용이 급증하면서 미국 경제에 변수가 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케빈 매카시 연방 하원 의장이 조 바이든 대통령 일가의 해외 사업 관련 하원 공화당의 조사가 탄핵 조사 수준으로 확대될 수 있다고 밝혀 파장을 낳고 있습니다. 아이비리그 등 미국 명문대학 입시가 평범한 가정보다 부유층 가정의 수험생에게 유리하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학업 성적이 동일한 경우 출신 가정이 부유할수록 합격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준이 이번 주 중 금리를 0.25% 올릴 것이 확실시되는 가운데 연준의 그 다음 조치는 인플레이션 불확실성으로 인해 예측이 어려운 상황이라는 보도가 이어졌습니다. 국세청 IRS가 납세자와 세무공무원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예고 없이 납세자의 집을 방문하는 것을 중단한다는 보도입니다. 공무원을 사칭하거나 기승을 부리는 사기를 예방하기 위한 조치로 해석됩니다. 한국에서의 건강검진, 진료, 수술 예약은 한국 방문 전 K메디컬 투어스닷컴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병원 예약 공식 지정업체는 K메디컬 투어스닷컴뿐입니다. 한국 내 병원 전문의의 의료 상담도 예약 연결해 드립니다. 문의는 전화 213-437-3044입니다. LA, OC 등 미 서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어제 오전 부촌으로 알려진 렌초 팔레스 버디스에서 수많은 총탄이 벌집된 차량 안에서 남녀 2명이 총격 사망한 채 발견됐습니다. 경찰은 사망자들의 신원만 확인했을 뿐 범행 동기 파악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주가 전국에서 가장 수면이 부족한 주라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수면 장애와 휴식 관련 검색량을 주별로 집계한 결과 캘리포니아주가 인구 10만 명당 월평균 검색량 805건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남가주 일대 폭염이 지속되는 가운데 운동하러 하이킹 갈 때도 각별히 조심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폭염이 기승을 부리지만 하이킹에 나서는 이들로 인해 소방국의 구조 요청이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국의 동영상 공유 플랫폼 틱톡이 내달 초 미국 소비자들에게 중국 상품을 판매하는 온라인 스토어를 출범합니다. 틱톡은 중국의 제조업체와 유통업체가 공유한 의류와 가전제품, 가전용품들을 직접 소비자에게 판매, 배송합니다.
한국 방문 시 꼭 필요한 휴대전화 심카드로 한국에서 무제한 데이터와 통화를 30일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kshopinusa.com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판매점 문의도 받고 있습니다. 전화 213-536-9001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뉴욕, 뉴저지 등 미 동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1만 명이 동시에 투약할 수 있는 양의 마리화나를 미국에서 한국으로 밀반입한 뉴욕 출신의 한인 부부가 한국에서 적발됐습니다. 인천공항에서 적발된 미국 국적의 35살 한인 부부는 마리화나 밀반입 대가로 1만 달러와 국제항공편, 숙박비용 등을 받기로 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뉴욕시가 쓰레기 불법 투기 퇴치를 위해 단속 카메라 설치 확대에 나섭니다. 올여름이 끝나기 전 5개 borough의 쓰레기 상습 투기 지역에 115대의 단속 카메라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쓰레기 불법 투기 위반 벌금은 건당 최소 4,000달러부터 시작됩니다. 또한 불법 투기에 사용된 차량은 벌금 지불이 완료될 때까지 압수됩니다. 개척교회 목사 시절 펜실베니아주에서 8살 소녀를 살해한 혐의로 전직 목사였던 83살 백인 남성이 수십 년 만에 체포됐습니다. 미국 대학생들 사이에서 sorority, 즉 여학생 클럽에 가입하기 위한 경쟁이 치열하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했습니다. 이 때문에 수천 달러에 달하는 유료 상담을 제공하는 컨설팅 회사가 인기를 끌고 있다는 보도입니다. 글로벌 1위 운동용품 나이키가 복고를 새롭게 즐기는 열풍에 힘입은 아디다스와 푸마에 밀릴 수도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테라스 스니커즈의 유행으로 아디다스와 푸마가 올여름 나이키를 앞지를 수 있다는 보도입니다. 뉴욕시 일원에 이번 주 폭염이 예보됐습니다. 국립기상청에 따르면 27일에는 화씨 90도대 중후반의 무더위가 시작되고 다음 날인 28일은 올 들어 가장 더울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한국산 식품, 생활용품, 가전용품과 반려동물 사료 등 다양한 제품을 아마존과 같은 온라인 한인 오픈마켓 kshopinusa.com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직구도 가능합니다. kshopinusa.com입니다. 지금 무료 회원 가입하시면 특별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kshopinusa.com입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등 이 밖의 미국 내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미국 남부 국경을 통한 밀입국자를 막기 위해 공화당계 그렉 애벗 텍사스주 주지사가 수중 부표 장벽을 설치하자 조 바이든 행정부 연방법무부가 이에 대한 소송에 나서며 법정 공방을 예고했습니다. 공화당의 유력한 대권 후보로 거론되는 론 디샌티스 플로리다 주지사가 일부 흑인이 노예제도로 혜택을 받았다는 실언으로 도마에 올랐습니다.
17세로 신분을 위장해 네브라스카주 고등학교에 입학한 26살 남성이 여학생들에게 접근해 성적 사진을 요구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학교에 위조된 출생증명서와 신체 검사 결과 등의 문서를 제시해 입학한 이 남성은 두 지역 고등학교에 입학해 54일간 고교 생활을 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네바다주에서 또 뇌먹는 아메바에 감염돼 사망하는 사례가 발생했습니다. 이번엔 2살 아기로 지난해 10월에도 라스베가스 한 호수에서 뇌먹는 아메바로 알려진 네글레리아 파울러리에 노출된 10대 아이가 숨진 바 있습니다. 하와이에 임시 안치돼 있던 한국 전쟁 당시 국군 전사자 유해 7위가 73년 만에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이번에 봉환되는 유해는 앞서 미군 측이 6.25 전쟁 전사자 확인 프로젝트를 통해 북한으로부터 인수한 유해 가운데 한미 공동 감식 결과 한국 국군으로 판정된 것들입니다. 미국 남서부를 몇 주째 끓게 하고 있는 폭염이 중부와 동부 지역으로 확대될 예정이라는 보도입니다. 이제 약 5,900만 명의 미국인들이 극심한 폭염 속에 놓이게 됐습니다. 미 전국 한인사회 소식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일어난 크고 작은 사건이나 목소리를 내고 싶을 때 이메일 news@usknnews.com이나 전화 213-986-2624번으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